안녕하세요, 세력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오일 비트코인 및 알트코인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현재 비트코인 가격 흐름이 너무너무 좋은 상황인데요. 아마 구독자님들도 다들 뭐 수익을 굉장히 즐기시고 있을 것 같고, 어, 굉장히 언제까지 올라갈까 이런 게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어, 그것에 대한 제 개인적인 의견과 어, 그리고 dominance 차트가 어, 내려가야만 비트코인 외에 알트코인들도 아주 파격적으로 많이 오를 텐데, 어, 지금 이제 알트코인들이 비트코인들과 같이 올라주는 그런, 어, 코인들이 많이 보이긴 하죠. 많이 보이긴 하지만 실제로 보시면은, 어, 최근 일 년을 놓고 봤을 때, 어, 비트코인보다도 더 높은 상승률을 보인, 어, 코인들이, 어, 있죠. 그래서 이제 알트코인 불장도 온 게 아니냐 이렇게 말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어, 실제로 이제 저희, 제가 말하고 있는 그 알트코인 불장이라는 거는, 어, 비트코인 상승률보다 다른 알트코인들이 압도적으로 상승하는 것을 이제 알트코인 불장이라고 표현을 보통 하는데, 지금 상황에서는 아직 알트코인 불장이 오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비트코인 횡보를 해주면서 이 dominance 차트가 빠져주는 알트코인 대불장이 오느냐 마느냐에 대해서 굉장히, 어, 중요한, 중요한 국면이에요. 만약에 이번에 알트코인 불장이 크게 와준다라고 하면은, 어, 사실 반감기 전에 한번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이 올 것이고, 만약에 dominance 차트가 쭉 빠지는 모습이 나오지 않는다고 하면은 현재 이제 비트코인 조정과 함께 알트코인들은 진짜 한 번 더 많이 또 빠지는 그런 경험을 하시게 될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한 의견을 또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최근에 나온 소식을 몇 가지를 좀 살펴볼 거예요. 몇 가지 살펴볼 건데 흥미로워서 말씀드리는 건데, 자, 마이클 세일러, 마이크로스트래티지의 씨이오 분이시죠. 이분이 이제 비트코인 베팅 수익이 이십억 달러를 넘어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마이크로스트래티지가 칠만 오천 개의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다. 굉장히 이제 웃고 있는 모습이 인상적인데, 계속해서 이분은 비트코인만 추매를 계속했죠. 비트코인을 계속 추매하다 보니까 이십 년 팔월부터 비트코인 구매를 시작해서 가장 최근 구매는 지난달에 했고, 그래서 현재 평균 가격은, 어, 삼만 달러인데 현재 이제 비트코인은 훨씬 더 높은 가격에서 형성되고 있죠. 어, 사만 달러가 넘었죠. 자, 그래서 마이클 세일러가 굉장히 이익 구간에 있다. 재밌어요. 이제 현재 엔에프티가, 어, 굉장히 거래가 많이 되고 있다고 해요. 알고 계셨나요? 오히려 요즘 또 재밌는 게 오픈시라는 이제 엔에프티 플랫폼이 거래의 중심이고, 어, 대부분 이제 오픈시에서만 이제 거래를 했었다라고 하면은 블러라는 엔에프티 플랫폼이 나오면서 블러가 이제 오픈시보다도 더 큰 거래량을 점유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흥미로운 이야기라고 볼 수 있고, 솔라나 기반 엔에프티 마켓플레이스의 거래액도 증가했다.
예, 그래서 이 솔라나 같은 경우에도 지금 엔에프티가 어, 불장이라고 하거든요. 어, 그러니까 지금처럼 이 가상자산이 비트코인이 굉장히 날아갈 때 어, 알게 모르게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지 못하는 곳에서 어, 굉장히 뜨거운 불장인 그런 이제 시장들이 있어요. 저번에는 뭐 일본 엔에프티가 불장이었던 적이 있었는데 어, 이 시장을 자세히 관찰하다 보면은 어, 기회들이 굉장히 많이 있다. 예, 이렇게 말씀을 좀 간단하게 드리고 싶고, 과거에 엘살바도르라는 국가가 이제 비트코인을 기축통화로 쓰겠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면서 어, 비트코인을 엄청나게 모았는데 결과적으로 현재 삼백만 달러 이상 수익을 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우리는 매각할 의사가 없다. 그것은 결코 우리의 목표가 아니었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이런 뭐 엘살바도르라던가 뭐 마이크로스트래티지라던가 어, 이런 어, 국가 단위 혹은 뭐 기관 단위가 어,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비트코인을 팔지 않, 않을 거기 때문에 어, 점점 비트코인 변동성은 어, 줄어나갈 것이거든요. 왜냐면은 비트코인을 손에 쥐고 있는 사람들이 점점 어, 비트코인을 시장에 내놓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어, 비트코인의 존재는 세상 사람들이 더 많이 알게 될 것이고 어, 비트코인 수요자는 점점 늘어나는데 파는 사람들이 없으니까 결국 가격이 어, 우상향을 해 나가다가 어느 시점에는 비트코인이 어느 시점에 다다랐을 때 가격이 어, 굉장히 올라서 사는 사람도 부담스럽고 파는 사람도 거의 없는 그런 시점이 오면은 비트코인이 더 이상 어, 많이 오르지도 많이 내려가지도 않는 그런 변동성이 줄어드는 구-, 구간이 반드시 올 것이다. 그것이 제 오래된 주장이었잖아요. 분명히 그런 구간이 올 겁니다. 그런 구간이 오면은 이 디지털 금이라는 이야기를 이제 듣게 될 거고, 어, 모두가 인정하는 자산이 되겠죠. 그러면은 그때 가서는 어떻게 되죠? 더 이상 비트코인과 이 가상자산이 어, 삶을 바꿀 수 있을 만큼의 거대한 기회는 그때 가서는 없다. 그때 가서는 없어요. 근데 지금은 그러면 있느냐? 지금은 있어요. 지금은 거대한 기회가 눈앞에 있다. 어떻게 보면은 진짜 이 과거를 살펴봤을 때 금이라는 게, 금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은 태초에 누군가의 눈에, 눈에는 그냥 노란색, 노란색 돌덩이였을 거예요. 노란색 돌덩이가 금이 되는 그 역사적인 광경을 우리는 지금 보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 어, 디지털 쪼가리가, 어, 디지털 금이 되어가는 역사를 함께하고 계시거든요. 그런 관점으로 우리가 비트코인을 바라봐야 된다. 예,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비트코인 투자는 지능순이다. 저는 그렇게까지도 생각을 합니다. 좀 과격하게 말씀을 드려보자면, 그래서 지금 현재 우리 구독자님들, 어, 굉장히 또 일찍 투자하고 계신 분들은 굉장히 현명한 투자자시다. 이 얘기를 제가 이천이십 년도 첫, 첫 유튜브 영상에서도 이야기를 했었죠. 자, 그리고 어, 마지막으로 볼 내용은 알더블유에이의 토큰화에 대해서 말씀을 잠깐 드릴 건데, 알더블유에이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알더블유에이가 뭐냐면은 어, 그냥 쉽게 생각하면은 실제 제 자산의 토큰화를 생각하시면 돼요. 예를 들면은 뭐 한 건물이 있으면은 그 건물을 토큰화해서 투자를 할 수 있게 만드는 거예요. 자, 건물 같은 거를 토큰화를 해서 할 수 있으면은 어, 그냥 현금으로 하면 되는데 뭐하러 토큰화를 하나요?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잖아요. 여러 가지 이점이 있는데, 일단 토큰화를 통해서 쪼개서 만약에 투자를 하게 되면은, 만약에 뭐 백억짜리 건물이 있다라고 하면은 어, 이거를 토큰으로 굉장히 세분화하게 쪼개가지고 뭐 백만 원만 있어도 건물에 쉽게 투자를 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어, 미래가 어, 다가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전통적인 금융기관들 사이에서 알더블유에이 토큰화에 대한 수요가 굉장히 증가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굉장히 흥미로운 얘기 아닌가요? 이더리움 네트워크에서 최초로 토큰화된 녹색 채권을 발행을 완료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알더블유에이 사례 같은 게 실제 가치가 있는 현물 자산을 토큰화를 시키는 건데, 점점 이 토큰이 실제 현물에도 쓰이고 실제 생활에 스며드는 역사의 한 장면을 우리가 지금 함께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대의 방향성이 토큰과 함께한다. 그리고 비트코인이 디지털 금으로 쓰이게 될 것이다 라는 게 방향성이 이제 거의 뭐 완벽하게 나왔어요. 사실상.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 어떤 때보다도 이 가상자산 투자가 어렵지 않은 시점이 아니겠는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정보는 시장에 많이 열려 있고 거기에다가 굉장히 뚜렷한 미래까지도 눈앞에서 펼쳐지고 있어요. 그렇다고 하면은 지금 상황에서는 가상자산과 토큰의 미래에 대해서 관심을 기울이지 않는 사람들에게 오히려 관심을 가져보라고 제 유튜브 영상을 공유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인 거죠. 그렇죠. 그러면은 굉장히 이제 그 분들의 교양 수준도 올라가고 투자도 더 잘할 수 있게 되고 제 채널도 더 잘 되고, 예, 그렇게 되면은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 주변에 많이 어, 알려주시고 구독 눌러주시고, 가상자산을 투자해서 어, 성공을 하고 있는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뭐 엘살바도르 이런 사례들이 나와주고 있는데, 자, 근데 제가 지금 이 기사들을 쭉 보면서 어, 말씀드리고 싶은 게 어떤 게 있냐면, 우리가 그 인간지표, 인간지표라는 얘기 하잖아요. 인간지표 중에 제일 경계해야 되는 인간지표가 어떤 게 있냐면은 어, 수익 인증이 나오면은 이제 수익 인증이 나올 때부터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그거 어떤 건지 아시잖아요. 과거 불장을 살펴봤을 때 어, 저 얼만큼 벌었습니다 이러면서 자랑글이 올라오면은 그런 게 다 이제 고점 신호에 가까워졌다는 그런 신호거든요. 근데 지금 아까 기사 보시면은 엘살바도르도 어, 수익입니다. 어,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도 수익입니다. 이러면서 수익 인증을 지금 미디어에서 하고 있잖아요.
이런 사인이 어떻게 보면은 어, 단기적, 단기적이지만 고평가 영역으로 나아가고 있다라는 어, 굉장히 좋은 시그널이에요. 실제로 기술적 지표 중에 제가 굉장히 참고하는 지표가 알에스아이 지표잖아요. 알에스아이 지표가 어, 분명히 알에스아이 지표가 정답지라고 했어요. 여기서 이제 사고 이제 초록색 구간이 오면은 팔아야 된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어, 초록색 구간에 와서 바로 팔면은 좀 안 좋아요. 왜냐면은 상승분을 많이 놓치는 경우들이 있, 있어요. 뭐 이런 대, 대불장일 때를 놓고 보면은 이렇게 쭉 올려보면 뭐 대강, 대강 이제 요쪽, 요쪽 부분이 다 초록색이었으니까 어, 바로 팔면은 좀 아쉬웠어요. 그리고 요쪽도, 어, 요쪽도 보면은 어, 이때가 이제 십구 년 사월, 십구 년 삼월에서 칠월에 있었던 불장이죠. 어, 이때 구간이 다 초록색이었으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때 시작하자마자 바로 팔면은 좀 아쉽긴 했다. 근데 십구 년 저는 이제 사월에서 칠월까지의 상승이랑 저는 굉장히 지금 상황이 상당히 전 비슷하다고 보고 있거든요. 상당히 이제 여기서 이렇게 횡보를 한 다음에 여기서 이제 뭐 삼백 퍼센트 정도 올라줬는데 요, 요 그림이랑 되게 좀 비슷해 보이고, 어, 이때 십구 년 칠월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비트코인 가격이 많이 오르니까 대부분의 모든 사람들이 아, 이제 알트코인 불장이 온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dominance 차트가 무너지는 알트코인 불장이 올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했어요. 어, 근데 저는, 어, 또 이때 당시에 전망이 나왔던 것 중에 어, 비트코인 곧 전고점을 넘길 것이다 이런 전망이 십구 년 칠월에 지배적이었어요. 근데 지금도 약간 분위기가 되게 좀 환희에 도취되어 있고, 어, 전고점도 금방 넘길 것 같다는 의견도 있고 또 알트코인 불장이 올 것 같다라는 의견들이 있는데, 저는 이 시장의 분위기가 과거와 너무 비슷하게 느껴져가지고 저는 좀, 어, 알트코인 불장이 오지 않을 가능성이 어, 당장, 당장 오지 않을 가능성이 더, 더 높다라는 게 제 지금의 어떤 견해이고, 알트코인 불장이 와주면 좋죠. 조, 너무 좋은 일인데 dominance 차트가 완전히 무너지는, 완전히 무너지는 알트코인 불장이 나와주겠느냐라고 하면은 어, 이번에는 좀 어려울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알트코인 불장이 오려면은 이렇게 dominance가 무너져 줘야 돼요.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무너져 주면은 어, 알트코인 불장이 옵니다. 알트코인 불장이 오면은 그때 진짜 인생을 크게 바꿀 수 있는 기회가 오거든요. 또 많은 이제 고수분들이랑 제가 내가 대화를 나눠봤을 때, 어, 그 시점이 시작되는 거는 어, 비트코인 전고점을 넘기는 때부터 알트코인 dominance가 무너지는 장세가 시작될 거다. 이런 견해가 상-, 사실 되게 지배적이에요. 어떻게 보면 이제 이 가상자산 시장에 오랫동안 투자를 해왔고, 어, 굉장히 실력이 좋고 이미 부를 일구어낸 분들 이야기를 어, 기 때문에 그래도 조금은 참고할 만하다, 이 정도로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고, 만약에 알트코인 불장이 온다라는 견해들이 많다 보니까 비트코인을 팔고 알트코인을 사는 그런 행동을 하실 수도 있거든요. 비트를 팔고 알트코인을 산다. 왜냐? 어, 비트코인이 이제 많이 올랐으니까, 비트코인이 많이 올랐으니까 어, 이제 알트코인을 비트코인으로 산 돈으로 알트코인을 사, 사면 된, 된다. 이렇게 아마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가 있어요. 근데 이, 이 견해가 진짜 위험하다는 거예요, 제 생각에는. 왜냐면은 여기서 만약에 비트코인이 계속 올라서 전고점 뚫어주면은 너무너무 행복한데, 모두가. 만약에 여기서 이제 상승하지 않고 비트코인 하락이 나오게 되면 그때는 이제 알트코인에 물렸을 때 그 알트코인 하락률이라는 거는 생각하는 거 이상으로 어, 고통스러울 것이다 라는 게 저의 생각이고, 알트코인 하락이라는 게 상상 이상으로 많이 빠지거든요. 지금은 이제 비트코인이 계속 오르기만 하고 좋은 얘기들만 나오니까 알트코인이 뭔가 계속 갈 것 같고 그런 이제 막 기분이 이제 그렇단 말이죠. 아, 또 이제 상승장에서 또 특징이 다들 이제 수익을 잘 내다 보니까 아, 내가 좀 이제 투자에 대해서 좀 잘하는 것 같고 투자에 대한 감각이 있는 것 같고, 아, 코인 투자 이거 되게 쉽네, 이렇게 이제 생각이 든, 든단 말이죠. 근데 그런 이제 생각들이 자만이고 환희고 어, 우쭐함이고 평정심을 이제 잃은 상태가 돼버, 돼버리는 건데, 그런 상태가 되면 이제 투자에서 또 크게 잃는 경험을 또 하게 된다는 거죠. 어, 그래서 이래저래 뭐 정답은 없습니다. 정답은 없기 때문에 제가 뭐 직접적인 조언을 드릴 수는 없지만, 무리해서 추가 매수를 한다던가 이런, 이런 장세는 저는 좀 아니다, 이렇게 저는 좀, 어, 생각을 하고요. 어, 최근에 어떤 분이 단톡방에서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스택스, 스택스 코인을 천오백 원에 일억을 샀는데 또 칠백오십 원대 천만 원을 사고, 어, 스택스가 지금 천오백 원이 넘어갔어요. 천오백 원이 넘어가다 보니까 너무 이제 배가 아프다. 너무 배가 아픈데, 그러면 지금 주식시장에 있는 돈을 모두 다 판 다음에 스택스를 몰빵하는 게 어떻겠느냐, 이런 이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개인의 선택이에요. 개인의 선택인데 스택스가 이백오십구 원부터, 원래 이백오십구 원부터 천육백 원까지 어, 오백십일 퍼센트가 올랐어요. 일 년 동안. 어, 그런데 일 년 동안 오백 퍼센트가 오른 코인을 지금 전재산을 넣겠다 라는 게 우리가 제삼자의 관점에서 보면은 이게 어떻게 보면 비이성적이라고 느껴질 수가 있어요, 충분히. 근데 당사자는 그게 이제 비이성적이라고 느낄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이제 환희의 순간에 잘 마음을 컨트롤하는 게 투자를 좀 더 성공적으로 이끌어 나가는 방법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코인 투자의 시작은 지능순이 맞지만 어, 지능이 높은, 어, 초기 투자자들도 돈을 크게 잃을 수 있고 실제로도 크게 잃어왔다라는 거를 인지하시면서 어, 이번 사이클에서 큰 수익 내시는 투자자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어, 제 영상 주변에 많이, 어, 추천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